대한민국 영화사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배우 안성기. 그는 여섯 살의 나이에 카메라 앞에 섰고 일흔다섯의 나이까지 평생을 배우로 살았습니다. 아역 배우로 출발했지만 그는 아역에 머무르지 않았고 청년 배우로, 중년 배우로, 그리고 원로 배우로서까지 시대마다 한국 영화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영화의 황금기, 안성기는 고래사냥, 바람 불어 좋은 날, 태백산맥, 영원한 제국 같은 작품들로 충무로를 대표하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스타로 내세운 적이 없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는 항상 가장 먼저 도착했고 카메라가 꺼지면 조명, 분장, 스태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고생 많으셨습니다라는 인사를 빠뜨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후배 배우들 사이에서는 안성기 선배 앞에서는 자연스럽게 자세가 바로 잡힌다는 말이 오래도록 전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엄격함이 아니라 조용한 존경이었습니다. 태백산맥 촬영 당시 후배 배우 신현준은 안성기의 말과 행동을 수첩에 적어가며 배우의 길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안성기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그런 사람들 많아라고만 짧게 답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삶에는 단 한 번의 스캔들도 없었습니다. 연기로만, 태도로만 존경받아온 배우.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국민 배우라고 불렀습니다. 이천십구 년 혈액암 투병 이후에도 그는 끝까지 영화인의 자리를 지켰고 후배들과 현장을 조용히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자신의 생일이던 그날 아침, 가족이 지켜보는 가운데 안성기는 긴 연기 인생의 막을 내렸습니다. 무대는 내려왔지만 그가 남긴 작품과 정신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우리 곁에 남아 영화로, 기억으로 계속 살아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배우 안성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